본 방송은 방송 심의 기준을 전혀 준수하지 않습니다. 기부 선동 방송, 기부 강요 방송, 기부 팟캐스트. 저희는 찬우
션이에요.
자, 이제 본 방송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좀 제가 이제 좀 말하기 민망한데 이제 저희 사무실입니다. 컬투치킨 사무실인데
아.
야,
좀 홍보 좀 하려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치킨 좀 먹어가면서 예, 요거를 이제 의도적으로
좀 먹어가면서 하면 안 됩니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이렇게 좀 나오게끔 이렇게 좀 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니, 나오게.
저거는요?
이건 프라이드.
프라이드.
그것도 후라이드야?
프라이드입니다. 네?
이건 양념이에요, 양념이에요.
컬투치킨.
예, 컬투치킨.
이분은 닭다리 먹으면서 기도를 하시네. 이야.
기도를 해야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닭다리. 맛있다. 그죠?
네.
아, 진짜 맛있다니까?
맛있어요. 컬투치킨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네. 가맹문의가 뭐지?
가맹무늬가 뭐지?
가맹문의 080 999 9282.
999에 9282.
9282.
지훈이 한번 저기 얼마 전에 또 CF도 들어왔었는데 치킨 들어올지 모르니까 카메라를 보면서 한번 치킨.
그래요, 한번 해봐요, 형님.
컬투치킨 촉촉합니다. 먹어보세요.
내가 볼 때 잘 돼야 지방치킨이나.
전국구 치킨은 안 되겠다.
그럼. 정옥권 안 돼.
예.
맛없다.
맛이 어?
맛없다.
<laughs> 맛없다.
아, 이래 먹으니까 이래 먹으니까 맛없어.
내가 웬만하면 내가 이게 인터넷 방송하기 욕을 안 하는데 정말
예. 야, 지금 컬투치킨 사무실에 와갖고
아, 그 말 아니고
그러니까 맛없다가 뭐야?
치킨을 먹는데 맛이 없다는 뭐냐? 야, 맛이 없다는 이건 아니지.
그만 좀 쳐먹어라.
참 맛있습니다.
손 번들번들한 거 봐요.
컬투치킨 너무 맛있어. 졸라 맛있어요.
얘 이제 변호사를 포기하는구나. 자, 저는 요 정도 앞토크 좋았습니다.
네.
요 정도. 네.
청취자 댓글을
잠깐만요. 080-999-9982.
9282.
9282.
아, 그래. 9282. 92를 빨리 해준다는 거죠. 999.
이왕 하는 거 교촌하지 말고 컬투 하세요.
맛없다며, 이씨.
아니, 교촌 얘기를 뭐하러 굳이 해. 지금 컬투 치킨만 얘기하면 되지.
그러니까.
병신 씨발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2등이나 가지. 아.